Finally, The Rock has come back!
그죠? 아이템을 가지고, 와, 푸푸텐데.
오케이, 리버 바로 가야지 형님 그냥. 저 질러 갈게요, 안전하게.
아, 캐논 공사 좀 해놓고.
일단 우리 팀 Terran이 주 뜯길 수도 있다는 가정하에 저는 일단 안전하게 정석 갈게요.
네.
뭐야, 정찰이 왜 빨라 이렇게.
저 밑에.
정찰 빠르거든요. 상대편 토스 한 명.
오케이.
조심하셔야 돼요, 형님. 상계포 해야겠다. 안되겠다. 뭐야 이거. 입구를 뭐 이마이 틀어막노? 나 수상한데.
바로 내 까야겠다.
근데 입구를 너무 잘 틀어막아놨어요 지금 임마. 포.
하나. 어, 이 그냥 죽이나? 에이, 못 죽였네.
아, 저거. 게이트 한 3개만 지어가 가면 되는데. 여기 질러 몇 마리 있노?
지금 5마리 나와요.
보내라. 센터로.
예. 하나 저거네요, 저거. 성큰이 있니?
영진아, 질러, 컨.
아, 니 이거 왜 갔는데? 아. 형님, 저거 들어갑시다, 방금.
야, 저거 아빠.
예. 이마 질러 죽이고 들어갈게요. 아, 정말 뭐 할 것 같은데 불안하네.
같이, 같이.
예.
어? 오케이. 아.
아, 헬프 와붙네. 아.
그것만 잡아, 그것만.
와, 셔틀 겁나 비싸네, 씨.
오늘 리버가, 야.
어, lurker, lurker, lurker.
얘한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
예.
와. 아, 아이씨. 어, 뭐고? 나도 리버야. 나도 간다.
뭐라고요?
어.
큰일 났네.
난 투리버다. 오케이. 안에.
아군 전사들이
요와.
나이스. 리버는 이렇게 하는 거지. 뭐야? 아, 나가 못 짜노니. 아, 내 다크 내렸는데. 아, 나 참. 행님! 리버로 포만 있다.
어?
포만, 포남, 포토만. 포토만, 위에 포토만.
오케이.
아, 있네.
리버 죽었다.
아, 죽었어요.
어. 계속 갈 거다, 근데.
오케이. 리버 곧 나와요?
어, 나와있다.
위쪽으로 가셔가지고, 포토만 좀 깨주세요.
그래, 자,
일단 포토만. 어, 행님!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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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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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와. 못 잡았네?
뭐야?
<laughs> 알았다.
아, 나 다크 뽑아놨는데. 아.
아, 싹 잡혔네.
그거 제자
네.
최고의 명당자리에 위치한 리버 한기.
안에 있는 차 아니죠? 그건 차 안에 마우스 타고 나가?
뭔데?
이게 나로 나가?
Corsair로 Reaver, 아, Reaver란다. Overlord 컷 좀요, Overlord. 오는 Overlord만.
가운데 있는 애는 안.
간다. 온리컷 해야겠다.
오케이. 아, 어딘가에 Lurker 아, 저 있네. 저 그럼 only Dark. 아씨.
나갔네.
<laughs> 고생했습니다.
와, 리버 대 리버 싸움에서 이겼어. 나도 한번 막았고, 자,
What the Rock?